안녕하세요, 차트메이트입니다. 오늘은 요청 코인인 그래프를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할게요. 어, 그래프 코인은 현재 업비트에서는 비티씨 마켓에, 빗썸에는 이제 원화마켓에 있고 바이낸스에도 상장이 되어 있습니다. 저는 이제 바이낸스 차트로 좀 분석을 할 거고요. 적당하게 진입하기도 좋을 수 있을 만한 위치에 있는 것 같습니다. 근데 조금 움직임 자체가 깔끔하지는 않아요. 이 그 저는 이제 지지저항 추세로 그 선을 긋잖아요. 빨간 선을 긋는데 그 구역이 되게 많이 뭐라고 해야 되지? 구간이 짧다. 구간이 짧, 짧게 지금 다 모여 있거든요. 그럼 이 순간 사이에서는 움직임에 대한 저항이 크게 없을 가능성이 크고, 이런 구역, 시작하는 구역을 한번 뚫기 시작하면은 좀 잘 올라갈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잘 올라간다는 거는 좀 쉽게 올라간다라는 얘기죠. 만약에 이거를 제 거를 보고 이제 공부를 좀 하신 다음에 그래프를 좀 분석한다라고 하면은 조금 어려울 수도 있어요. 그래서 그럴 때는 조금 어떻게 좀 변화하면서 사용을 하는지 한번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그 현재 거 차트까지 보이게끔 해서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작해 볼게요. 순서는 항상 이 가로줄부터 시작을 하죠. 최고점 자리에다가 우선 하나 걸고, 그 다음에 반등 나온 자리가 하나, 둘, 셋, 넷, 이 네 개가 있습니다. 그 중에 저는 여기서 여기를 구간으로 좀 잡을 거고, 구간을 잡기 위해서 빨간 줄을 여기다 넣은 거예요. 그리고 여기다가 놓기에는 밑에 있는 선이랑 또 가깝습니다. 그래서 여기다가 그었을 때, 그리고 여기다 그었을 때 이 두 개는 하나의 영역으로 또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차라리 여기는 보조 영역으로 좀 사용을 하고, 이 구간, 빨간색과 빨간색이 겹치는 구간, 이 구간들을 영역으로 좀 잡으면서 핵심선을 둘 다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식으로 좀 사용을 하려고 해요. 그래서 이렇게 두 개씩 우선 놔둘게요. 그리고 이제 하락하다 반등 나오는 자리가 이제 여기 또 있죠. 여기 자리, 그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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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여기에 또 겹쳐 있어요. 여러 개가. 그래서 여기는 보조로 좀 사용을 하고, 제일 아래 이렇게 조금 유두리 있게 사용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이 안에 제가 보조로 넣은 이유는 여기다가 선을 핵심을 그을 경우 위아래가 영역이 짧아요. 퍼센트가 선으로 따졌을 때 이십 퍼센트, 그러니까 이 구간이 오십 퍼센트인데 그 안에 핵심선이 세 개면 좀 그렇죠. 그래서 이런 부분 올라갔다 저항 나왔던 자리이기 때문에, 그리고 내려오다가 지나가는 길에서 한번 반등 나온 그런 자리를 저는 보조로 좀 사용을 해서 이렇게, 그리고 아까 여기 어디죠? 여기 이 구역에서 이 구역, 이렇게 구간을 보조로 좀 사용을 할 것 같습니다. 여기 안에서 보조는 또 어디겠어요? 여기죠? 이렇게 반, 저항 나오면서도 과거 이런 자리, 겹치는 자리를 보조로 좀 사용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
조금 보기가 어렵죠? 아, 보기가 조금 힘들 수 있어요. 가로줄이 너무 많아서. 여기는 이제 설명을 드렸으니까 지우고 제가 영역을 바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서는 이렇게 잡으면 되고, 하지만 저는 이 영역이 좀 작을 것 같아서 여기 종가까지 사용을 해보도록 할게요. 네, 팔 퍼센트 정도 되고 이거를 그대로 유지해서 사용하겠습니다. 이 위에도 한번 잡아볼게요. 여기서 여기, 그러니까 아까 말한 대로 설명을 드렸으니까 여기를 좀 지우고, 여기는 퍼센트가 아래보다 좀 크네요. 십일 퍼센트. 근데 어차피 고점 자리라 상관없습니다. 이렇게 두 군데 영역을 보도록 할게요. 여기서 이제 핵심은 또 이 자리죠. 이 자리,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여기 꼬리까지도 이제 잡히죠. 그러면 그러면 이렇게 좀 영역을 잡으면 될 것 같고, 전체적으로 퍼센트가 그렇게 크지 않아요. 여기는 칠 퍼센트. 그러면 저는 여기 꼬리를 이렇게 이렇게 잡으면 또 너무 클 것 같은데요. 음, 이 정도 잡아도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제가 원래 잡으려고 했던 부분은 여기였어요. 이 정도 꼬리로 해서 여기 종가랑도 다 잡히게끔 하려고 했는데 사실상 여기까지 그냥 하셔도 상관없습니다. 그래서 그냥 종가 평소에 하던 대로 해서 잡도록 할게요. 첫 번째 이 선을 잡은 기준은 과거에 이런 꼬리랑 여기 올라오면서 살짝 저항 맞았던 자리가 겹치기 때문에 그냥 한번 해봤고요. 여기 아래는 어려울 거 없죠. 그냥 여기는 크더라도 좀 상관없습니다. 그냥 이렇게 잡도록 할게요. 그러면 이렇게 아까 선이 좀 많은 것 같이 보였지만 핵심선은 이렇게 네 개로 끝이 나요. 그래서 이렇게 네 개 정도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, 중간중간은 보조 영역으로 좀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보조 영역은 제가 영역을 안 잡고 진행하도록 할게요. 그리고 이제 추세를 좀 봐야죠. 그러면 이제 추세줄로 또 항상 똑같이 최고점 있었던 거를 그 다음 고점 이런 식으로 한번 내려보고, 로그를 킨 상태죠 지금. 그래서 뚫고 올라가서 상승 추세로 좀 전환을 했다. 이, 이 아래 있으면 하락 국면인데 여기를 뚫고 올라간 적이 생기면 상승 추세가 좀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되고, 그로 인해서 올라가고 지지를 받고 한 번 더 이제 핵심 지점까지 도달한 다음에 저항 그리고 조정이 나와서 정확히 다시 한번 저항선에서 support trend line으로 바뀌었죠. 처음에는 resistance trend line 이렇게 있었다가 뚫고 올라갔으니 이제 support trend line으로 바꿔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이 구간은 매수 구역이에요. 어제 제가 살짝 분부로 설명드렸던 것처럼 추세선에서 이제 올라가는 추세선에서 걔는 매수받을 때 그 핵심 지저 영역에 닿지 않아도 사야 되는 이유 설명드렸는데, 여기도 내려가면서 날봉 핵심 지저에서 사는 게 당연히 맞지만 그 전에 추세에서 미리 받을 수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. 그러면 이렇게 이런 구간 날봉 핵심 지저의 상단이랑 추세선 사이를 매수구역으로 보통 잡습니다. 아, 아, 어, 갑자기 목이 왜 이러죠? 갑자기 목이 쉬었 하면서 쉬었는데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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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 물 좀 먹고 오겠습니다.
아, 아, 어, 공기가 좀 차가워서 그런가 잠깐 목이 갔네요. 아니면 이제 제가 말을 합니다, 합니다 할 때 들어가는 목소리로, 그러니까 목소리가 이렇게 들어가는 목소리거든요, 끝마디가. 근데 지금 그렇게 하면은 녹음도 좀 잘 안 되고 끝에 말이 잘 안 들릴 것 같아서 일부러 끝에 말 쪽에서 내뱉는 방식으로 지금 말을 좀 연습하고 있더니 그래서 목이 더 쉰 것 같습니다. 목소리를 좀 더 크게 얘기를 하, 하다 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. 어쨌든 여기서 이제 이렇게 매수구역을 저는 따로 잡아드리죠. 따로 잡아드린다라기보다는 그냥 제 주변 지인들이 이제 물어본다라고 하면은, 그리고 이제 제가 진입할 때는 이런 식으로 좀 진입을 합니다. 추세까지 포함해서요. 그러고 이런 추세선이 이제 있다라는 거 정도 확인을 했으니까 채널도 좀 그릴 수 있을지 한번 보면 되죠. 전 이렇게 한 포인트를 찍고 로그용 채널로 사용을 하면 어, 이번에 여기가 좀 안 닿았네요. 하지만 상승 채널에 속해져 있긴 한데 여기를 이제 제가 좀 수정을 해보도록 할게요. 여기 보시면 저점과 저점 두 개가 있는데 원래 보통대로라면 여기다 긋는 게 맞습니다. 왜냐면 제가 그 구간에서 저점과 고점으로만 이 채널을 사용한다라고 했죠, 저는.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했었을 때 이 두 개가 안 닿은 게 뭔가 아쉬워요. 이거를 한번 살짝 바꿔볼게요. 이 구역에다 좀 닿으면 이 채널에 딱 맞아 떨어지죠. 그러면 저는 이럴 때는 바꿉니다. 그 근처에 비슷한 저점이 있는데 이게 꼬리 때문에 이렇게 조금 채널이 비껴나가는 경우도 있고 막 그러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채널을 한번 살짝 바꿔봤는데 여기가 닿았어요. 그러면 이렇게 사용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. 그러고 여 위에는 똑같이 사용을 하면 될 것 같고, 이런 구간을 뚫고도 나왔다. 그러면 이거는 두 배로 제가 뚫은 적이 있으면 두 배로 영역을 늘리라고 했죠. 이렇게 영역을 좀 늘려서 사용을 하면 이 더 그래프라는 현재 상승 채널은 이런 상승 채널을 갖고 있습니다. 이 구간은 되게 중요한 라인이 될 것 같아요. 여기서 그었어도 이렇게 되지만 이 구간에서 이렇게 그었어도 전체적으로 이 흐름 자체가 이 지지 라인이 똑같기 때문에 좀 중요해 보이네요. 그러면 다음 목표가는 우선은 여기죠. 그리고 이제 이런 채널 미드선인 경우 여기가 결국에 저항선이 또 될 거고, 올라온다라고 하면은 이제 이 구역을 뚫고 지지를 받아야 돼요. 지지를 받아야 다음 구역에 갈 수 있습니다. 보통 이제 그렇게 돼서 overshooting을 한다라고 하면은 뭐 이 구역까지 오, 오고 또 한 번 지지를 받는 그런 그림이 될 수 있어요. 아니면 불장이죠. 이렇게 불장으로 올 때 이런 식으로 그냥 조정도 살짝살짝밖에 안 오는 그런 식으로 가야 됩니다. 하지만 그런 구간 안에서도 지지받을 건 분명히 지지받고 갈 거예요. 하루 텀으로 간다고 하더라도 그렇게 좀 갖고 있으면 됩니다. 더 그래프는 이렇게 분석이 완료된 것 같아요. 매도 구역은 이 구역과 이 구역입니다. 이 구역을 뚫고 올라가면 천장이 없어요. 이 천장이 없다라는 얘기는 그 위에서는 저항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올라가기가 되게 쉽다. 하지만 이 구간까지는 저항이 나올 거고 올라가기가 좀 느리다, 이렇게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만약에 이제 여기를 뚫고 나서는 어떤 식으로 이제 타점을 잡냐라고 했었을 때 그거는 이제 여기서 나오는 꼬리가 있을 거예요. 그런 꼬리를 이제 이 고점이랑 이 고점이랑 뭐 그 고점이랑 연결을 해도 되고, 여기 고점이 전 좀 더 의미가 있을 것 같네요. 그래서 여기 고점이랑 여기서 이제 피르침 꽂히는 이런 피르침 꽂히는 부분을 추세선으로 이어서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게 좀 완만한 추세선이 될 거고, 이거는 급격한 한 번 더 이제 상승을 할 경우 그런 채널이 좀 되겠네요. 그리고 뭐 이렇게 될 수도 있죠. 이렇게 올라와서 한 이 정도에서 피르침이 생겼다고 하면은 이런 식으로 또 추세선을 그을 수 있기 때문에 이것도 좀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. 이렇게 더 그래프는 가격표까지 완성이 되었습니다. 그럼 내일은 또 다음 코인으로 또 찾아뵐게요.